1978년 3월 경남 창녕군 부곡면. 당시 사람들은 이곳을 부곡하와이라 불렀습니다. 온천수와 함께 들어선 거대한 리조트 단지는 신혼여행의 성지로 떠오르며 젊은 부부들의 발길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리조트 한복판에서 한 쌍의 신혼부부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따뜻한 봄 기운이 감돌던 3월 14일 정오 무렵 사람들로 붐비던 리조트 객실에서 갑작스레 발생한 실종은 당시 지역사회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단순한 해프닝일 것이라는 기대는 하루가 지나면서 무너졌고 신혼여행의 행복을 만끽해야 할 두 사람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확정적으로 기록된 사실만으로도 섬뜩했으며 추정과 소문이 뒤섞여 수십 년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는 이 기묘한 행방불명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사건과 사고의 기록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사건의 무대는 평화로움과 화려함이 공존한 장소였습니다. 1970년대 후반 부곡하와이는 정부 주도 개발로 조성된 대규모 관광단지였고 수많은 광고와 홍보가 이어지며 전국에서 신혼부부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당시 사회 분위기를 고려하면 신혼여행은 일종의 성대한 의례였습니다. 결혼식 못지않게 신혼여행지의 선택이 가문의 체면을 상징했고 부곡하와이는 그 모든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온천 욕장, 이국적인 조경, 호텔 수준의 숙박시설, 그리고 밤을 수놓던 화려한 네온사인. 젊은 연인들에게는 낯설고도 황홀한 세계였으며 도시에서 벗어난 해방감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낯선 세계 속에서 누군가의 신혼은 영원히 끝을 맺지 못했습니다. 실종된 부부는 서울에서 내려온 20대 초반의 신혼부부였습니다. 남편 김현수와 아내 박정민, 물론 이는 실명을 가린 가명입니다. 이들은 3월 13일 오후 5시경 부곡하와이에 도착했고 여행 가방 2개와 함께 리조트 체크인을 마쳤습니다. 리조트 직원의 기록에 따르면 부부는 웃음을 지으며 3층 객실로 올라갔고 당시 다른 투숙객들도 엘리베이터에서 그들을 목격했습니다. 확정적으로 남아있는 마지막 목격담은 바로 이 순간입니다. 이후 24시간 동안 그들의 행방은 철저히 사라집니다. 객실 정리 담당자는 다음 날 오전 10시에 방문했을 때 침대는 전혀 사용된 흔적이 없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여행 가방은 방 한쪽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지만 옷가지 몇 벌이 사라져 있었으며 부부의 결혼 반지 케이스가 열려 있는 상태였습니다. 추정컨대 이들은 전날 밤 객실에 머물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라진 시간은 정확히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3월 13일 저녁 7시 이후 부부는 리조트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러나 9시 이후 누구도 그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리조트 내 온천장, 오락실, 산책로까지 확인했지만 추가 목격자는 없었습니다. CCTV가 흔치 않던 시대였기에 경찰은 단편적인 증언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혼에 들뜬 기분에 늦은 밤 산책을 나갔을 가능성, 혹은 인근 숲길에서 길을 잃었을 가능성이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오가 되도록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고 가족과 지인들은 전화를 걸어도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리조트 직원들은 처음엔 단순한 외출이라 여겼지만 24시간이 경과하면서 상황은 단순한 지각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이 실종 사건이 더욱 섬뜩한 이유는 두 사람의 흔적이 너무도 깔끔하게 지워졌다는 점입니다. 객실에는 다급히 떠난 흔적이 없었고 지갑과 신분증, 기차표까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는 자발적 가출 가능성을 낮추는 요소였습니다. 또한 누군가에 의해 강제로 끌려간 정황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방 안에는 몸싸움이나 침입의 흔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마치 공기 속으로 녹아내린 듯 부곡하와이 한복판에서 증발해버렸습니다. 경찰과 리조트 측은 이튿날 오후 2시경, 즉 실종 약 24시간이 지나서야 본격적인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결정적인 시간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실종 초기의 24시간, 가장 중요한 단서는 어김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세월은 흘러 40여 년이 지났습니다. 1978년 부곡 하와이에서 사라진 신혼부부의 흔적은 여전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사건을 기억하는 이들마저 세월 속에 묻혀갔고 당시 목격자들의 증언은 흐릿해졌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장기 미제 사건으로 분류했지만 간간이 새로운 제보가 들어올 때마다 사건 기록을 꺼내 들여다보곤 했습니다. 그러나 제보들은 대부분 사실 확인이 불가능하거나 근거 없는 소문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한국 현대사 속에서 대표적인 미스터리로 남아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부곡하와이 리조트는 이후에도 한동안 성업을 이어갔지만 시간이 지나며 노후화와 관광산업의 변화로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2000년대에 접어들면서는 거의 버려진 공간처럼 변했고 결국 폐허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때 화려했던 온천장과 호텔 건물은 잡초에 뒤덮였고 사람들의 웃음소리 대신 바람 소리만 가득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이 폐허는 단순한 흉물이 아니라 미스터리를 찾는 이들에게는 일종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도시 탐험가나 미제 사건에 관심 있는 이들은 이곳을 찾아와 사라진 신혼부부의 흔적을 더듬으며 자신만의 가설을 세우곤 했습니다. 최근 들어 사건을 다루는 다큐멘터리와 팟캐스트, 온라인 커뮤니티의 게시물들이 늘어나면서 부곡하와이 실종 사건은 다시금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탐사 기자들은 당시 수사 기록을 다시 검토했고 일부는 새로운 증언을 찾아 나섰습니다. 예를 들어 당시 리조트에서 근무했던 한 노년의 전 직원은 최근 인터뷰에서 그날 밤 외부인이 몰래 출입하는 것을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당시 두려움 때문에 말을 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너무나 흘러 그의 증언은 사실인지 착각인지 확인할 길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사건은 여전히 모호한 증언과 추측만을 남긴 채 현실적인 결론에 다다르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경찰은 사건의 재수사를 공식적으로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확보된 증거가 거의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미제 사건을 전담하는 일부 수사관들이 비공식적으로 기록을 보관하며 새로운 기술을 적용해 단서를 찾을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을 뿐입니다. DNA 분석이나 최신 감식 기법이 도입되었지만 정작 사건 현장에서는 보존된 증거가 거의 없어 이를 적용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실종된 부부의 가족들은 이미 세상을 떠났거나 고령이 되었고 남아있는 친척들조차 사건을 언급하기 꺼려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미제로 남은 사건보다도 영영 돌아오지 못한 가족의 부재가 더 큰 고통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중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부곡하와이 신혼부부 실종을 입력하면 수많은 게시물과 영상이 쏟아져 나옵니다. 각종 추측과 가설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으며 어떤 이는 범죄 조직의 개입을 주장하고 어떤 이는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합리적 근거는 부족하지만 사건 자체가 가진 미스터리한 성격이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사건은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세대의 호기심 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것은 실종된 두 사람의 진실을 밝히지 못한 채 남겨진 공허함입니다. 사건은 경찰의 수사 기록 속에서 미완의 퍼즐로 남아있으며 그 퍼즐은 아직도 맞춰지지 않았습니다. 화려했던 리조트의 불빛은 꺼졌지만 그 어둠 속에 사라진 두 사람의 모습은 여전히 그림자처럼 떠돌고 있습니다. 사건의 기록을 따라가며 우리는 한 가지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왜 그들은 사라져야 했는가? 그리고 어째서 단 한 사람도 그 진실에 닿을 수 없었는가? 신혼여행이라는 가장 빛나야 할 순간에 시작된 불가해한 실종은 남은 이들에게 영원히 풀리지 않는 상처로 새겨졌습니다. 확정된 사실은 단순합니다. 1978년 3월 경남 창녕군 부곡하와이에서 김연수와 박정민이라는 한 쌍의 신혼부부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 그러나 그 단순한 사실 뒤에는 수많은 추정과 해석이 얽히며 진실을 끝내 가려버렸습니다. 납치, 자발적 이탈, 사고, 혹은 설명할 수 없는 다른 가능성들. 어떤 가설도 확정적으로 증명되지 못했고 사건은 세월 속에서 점점 더 신비로운 그림자로 변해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두 사람의 실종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가 결코 완벽하게 이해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웁니다. 눈앞에 보이는 사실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사건, 논리와 상식이 닿지 않는 순간, 우리는 인간이 가진 지식과 통제의 한계를 마주하게 됩니다. 부곡하와이의 화려한 불빛 뒤에 숨어있던 어둠은 우리가 쉽게 잊고 지내던 불안과 공포를 드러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미제 사건을 이야기할 때 두려움과 동시에 매혹을 느낍니다. 그것은 미궁 속에 남아있는 공백이 우리 각자의 상상력으로 채워질 수 있는 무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공백 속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실제로 존재했던 두 사람의 삶이란 사실입니다. 만약 그들이 여전히 어딘가에 살아있다면 그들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혹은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오래라면 어디에 묻혀 있을까요? 지금의 우리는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을 던지는 행위 자체가 의미를 지닙니다. 진실을 알 수 없다는 좌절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묻고 또 묻습니다. 그것이 역사가 남긴 미스터리와 마주하는 우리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신혼부부의 마지막 미소가 사라진 지 수십 년이 흘렀지만 그 공원은 여전히 현재형으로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의 실화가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어쩌면 우리 곁에서 반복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어딘가에서 길을 걸을 때 혹은 여행지에서 낯선 공간을 마주할 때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스며든다면 그것은 부곡하와이에서 사라진 두 사람의 그림자가 우리에게 남긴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사건은 끝났지만 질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질문을 안고 앞으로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 이상의 경고이자 성찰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우리 주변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질 수 있고 그것이 곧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도 있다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진실은 때로 우리 곁에 있으면서도 끝내 잡히지 않는 안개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안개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라면 그날 밤 어디로 향했겠습니까? 지금까지 사건과 사고의 기록이었습니다.